중동역 랜드마크 푸르지오시티 입지에 대해서 좀 들어볼게요. 네, 그 위치가 이게 어디죠? 이 푸르지오가요?
지금 네네, 신중동역 지하철과 직결되어 있고요.
네. 이게 몇 호선이죠?
지금 7호선이고요.
네네.
그다음에 대로변 사거리에 위치해 있어서요. 최고의 코너 상가로서 지금 보시면 백화점과 지금 롯데시네마, 여기 근접거리도 현대백화점 있고요.
네네. 네, 롯데백화점. 네네.
이마트 있고요.
네.
그다음에 부천시청부터 법원 그리고 세무서가 있고 지금 네네, 저희 지금 보시면 이 한 곳에서 뭐 주거, 상업, 업무, 문화를 한 곳에서 누릴 수 있는 주거 복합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가까운 데 다 있네요. 네네.
네,
그리고 이 7호선이 지금 이 강남까지 가는 그 지하철 노선이죠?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강남과 근접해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신중동역이 바로 그 부천의 최고 중심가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이 부천 이 신중동 역 랜드마크 푸르지오시티 상당히 입지적으로 거의 최고의 입지라고 저희가 판단이 됩니다.
네, 네네, 네.